신효진입니다.
잠깐만, 잠깐만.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. 어떡하지?
먼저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. <laughs>
잠깐만. 잠깐, 어떡하지?
아니야, 얘들아 아무도 보지 마. <laughs>
진수빈입니다.
교무실 위치는 어디인가요?
저희 둘 다 본교무실이에요.
무슨 과목을 맡으셨나요?
아, 제 과목은 국어입니다.
저는 합주를 맡고 있습니다.
선생님의 엠비티아이는 무엇인가요?
아, 제 엠비티아이는 어, 거의 아이엔에프피가 많이 나오는데 요즘에 가끔은 아이에스에프피가 좀 나와요. 몇 번.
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.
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?
음, 좋아하는 음식은 어, 오리불고기 다 먹고 나서 볶아 먹는 볶음밥을 좋아합니다. <laughs>
저는 잡채랑 떡볶이랑 연어를 좋아합니다.
즐겨 듣는 노래는 무엇인가요?
아이유 노래를 제일 많이 듣고 그 고 김광석님이라고 학생들이 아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고 김광석님 노래 많이 듣습니다.
저는 때에 따라 다른데 공부할 때는 클래식 듣고 요즘은 아이즈원이랑 빅톤의 노래를 듣습니다.
우리 학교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
음, 정말 이거는 딱 학교 근무 시작하자마자 느낀 장점인데 학생들이 너무 마음도 예쁘고 얼굴도 예뻐요.
학교가 예뻐요.
고등학교 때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?
어, 딱 학기 초에 교과서를 받으면 그 안에 있는 지문들을 이렇게 지문들 흥미로운 것들 위주로 막 그 책 읽듯이 읽었어요. 미리 시작하기 전에.
저는 문제집을 많이 풀었어요. 문제 푸는 거 좋아해서.
좌우명이 있으신가요?
어, 사는 대로 생각하지 말고 생각하는 대로 살자. 그러니까 내 가치관대로, 이렇게 내 철학대로 살자. 입니다.
저는 하늘은 스스로 노력하는 자를 돕는다.
하루에 운동은 몇 시간 하시나요?
시간 단위가 아니에요. <laughs> 오십 분 정도 합니다.
저는 땀 흘리는 걸 싫어해서 안 합니다.
어릴 때 꿈은 무엇이었나요?
음, 선생님은 어릴 때부터 꿈이 어, 국어 선생님이었고, 그리고 그 드라마 작가도 꿈꿨었습니다.
저는 어릴 때 국회의원이랑 피아니스트.
여행 가고 싶은 나라가 있나요?
음, 체코랑 독일을 꼭 가보고 싶어요.
저도 오스트리아랑 독일이랑 체코.
선생님들 초콜릿 vs 사탕. 하나, 둘, 셋.
초콜릿.
초콜릿.
왜 사탕보다 초콜릿이 더 좋으세요?
음, 사탕은 너무 천천히 녹여 먹어야 돼요. <laughs> 초콜릿은 그리고 되게 이렇게 입안에 넣으면 녹잖아요. 그 식감이 좋아요.
간단해서.
신효진 선생님의 엄청난 집중력 덕분에 일어난 재미있는 일화가 있나요?
선생님이 어디 집중하면 이렇게 나를 부르거나 이렇게 말하는 걸 잘 못 들어요. 음, 그 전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학생이 저를 여덟 번 불렀는데 <laughs> 선생님이 너무 수업을 하느라 <laughs> 대답을 못했어요. 그리고 주변 선생님들도 그 선생님 몇 번이나 불렀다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. 업무에 집중하면.
빅톤 노래 중에 최애곡 하나만.
진짜 많은데. 아, 근데 노래가 다 좋은데 어떡하지? 어, 아, 최애곡 맨날 바뀌는데. 아, 요즘은 어, 카톡 그 저기 뮤직에 올려놓은 게 오월에
찐팬이다, 찐팬.
네. 선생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?
이미 사로잡았습니다. <laughs> 이미 사로잡았어요.
수업을 잘 들으면 됩니다.
단호했지. <laughs>
선생님은 피아노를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?
저는 다섯 살 때부터 피아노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피아노 연주를 한번 짧게나마 들려주실 수
아, 제가 외우고 있는 곡이 없어서 저 개인, 개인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. <laughs>
그럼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
어떻게? 아, 여기 밑에.
아, 개인 에스엔에스 <laughs> 많이 있어요.
선생님들께서 닮았다고 들어본
저 선생님은 참새를 닮았다고. <laughs> 참새를 닮았다는 말을 몇 번 들었습니다.
저는 시추.
음.
신효진 선생님, 귀여우신 거 본인도 알고 계신가요?
네. 아니요.
신효진 선생님 다리 길이가 이 미터이신가요?
아니요. 아, 나 선생님은 얼굴 안 빨개지고 싶었는데 약간 얼굴 빨개졌죠. 음, 네.
선생님께서 아까 공부하실 때 클래식 듣는다고 하셨는데 어떤 클래식을 주로 들으세요?
저는 아, 사실 어두운 곡을 좋아해서 주로 마이너한 음악을 많이 듣습니다. 예를 들면 바그너의 탄호이저 서곡 제일 좋아해요.
생소한 이름이네요. <laughs>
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?
어, 요즘 학교에 오면은 친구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 모습이 조금 안쓰럽기도 하고 지금 한창 좋을 나이에 음, 마음이 참 안 좋아요. 이렇게 안 좋은 시대에도 열심히 공부하고 수업을 듣는 학생들 모습이 너무 예뻐서 꼭 힘내라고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
어, 저는 일단 올 한 해, 어, 이제 근화여고, 근화여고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을 할 수 있어서, 그리고 같이 만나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라고 꼭 말해주고 싶어요.
안녕.
안녕. 말 잘 듣지? 어, 미안해요.
<laughs> 방금도 집중하신 건가요, 혹시?
어, 맞아요.